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종이 접기를 해볼 거예요. 한번
Let's go!
일단 음 세모로 접어볼까?
세모? 세모로? 세모.
반듯하게 쭉
이렇게 접어주세요.
제가 왜 안 나오죠?
네.
자, 이렇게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은 이렇게 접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어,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여기가
자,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을 접어주세요.
다이아몬드, 오케이.
그 다음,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해주고, 아니,
너무 빠르면은 화면에 멈추고 해주세요.
자, 여기 이렇게, 아, 잠깐만요. 저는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주고요.
다시 펴세요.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피면은 이렇게 여기 선.
그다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그거 그거를 그냥 자국만 자국만 내는 거야? 아, 이렇게? 아니, 아닌데? 그렇게 접는 건. 아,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세우는 받침대래요. 이렇게
세우는 받침.
너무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받침대. 여기 여기도 있고.
자, 그 다음은 뭘로 할까요? 저한테 색종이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좀 누나가 많이 쌌어요. 자, 받침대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자, 빨간색 준비하고 이렇게 하세요. 그 다음 연필로 하트.
자, 연필로 하트.
그리고 그 다음 이렇게 접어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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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접어주고
반듯하게 접어줘야 되는데, 어, 됐다. 뭐 대충 하면 되지. <laughs> 자, 그 다음은 여기다가 이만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이만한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됩니다.
자, 여기 네 개를 그려주면,
아, 네 개를 그려야 되나?
그 다음 여기에다가 이제
음,
여기에 주황색 색연필로 칠해야 되네요.
주황색 색연필. 그거는 사인펜인데? 색연필.
아,
자, 이걸로 칠해줄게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큰 동그라미 그려주세요.
큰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 다음 여기에다가 세모를 이렇게 네모,
이렇게, 이렇게 허리를 세워
그 다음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를 그려야 돼.
여기, 여기, 여기에 일단 작은 세모,
예, 시청자 여러분들 보여줘, 이거를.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세모를 그려주면 되는 것 같네요.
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해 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이죠? 세 칸 봐.
네, 이렇게, 여기는 세 칸.
저희 네 칸으로 했습니다. 괜찮아요. 네 칸이나 세 칸이나 여기는.
자, 이렇게 일단 색칠해주세요.
자, 여기를, 여기 작은 세모랑 작은 네모랑 작은 다이아몬드를 이 주황색으로 색칠해 줄게요.
네모. 네, 이렇게 색칠해주세요. 그 다음은 게임기? 이거 게임인가요? 게임인가요? 아니죠. 얘 뭐 끼워 입고 있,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오, 좋겠다. 일단 이렇게,
자, 이거를 반대로 뒤집어서 얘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맞지?
색인가요?
자, 그리고 이거를,
자, 그리고 여기를 접어주세요.
자, 얘도 여기를 이렇게 접어.
하면 와, 완전 작은 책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작은 책 완성.
책꽂이에 넣으면 되겠는데요?
책꽂이를 이제 만들어 봅시다. 제가 제 방법으로 만들게요. 일단은 자, 한 장 한 장씩 줄게요.
책, 책꽂이도 한 장 한 장씩 해야 되나요?
네. 자, 이렇게 색종이 한 장을 또 준비해 주세요.
아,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접냐면 일단은 네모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아, 네모.
가로 네모. 여기 보이죠? 이거 파란색으로 보이네? 실제로는 보라색이에요. 진짜 파란색으로 보이네? 그쵸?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거를 펼쳐서 반대로 접어주세요.
펼쳐서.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되도록.
아, 아, 아이.
십자가, 십자가 펼치면 십자가가 되게
네, 맞아요.
이렇게 접었죠.
여기 부분이 이렇게 하나, 두 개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둘 다
아, 이거 그,
대문접기라고 하죠.
네, 대문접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저는 아직 안 됐습니다.
네, 빨리 접으세요!
자, 저는 슬라임 용암선이 아니지만 색종이는 잘 못 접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제 이거를 또 반의 반으로 접어줄 겁니다.
아, 이렇게요?
네, 그렇게 접으면 돼요. 이, 그 선에 맞춰서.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안 와? 자, 저는 색종이 실패입니다.
아니에요, 이거 잘 되고 있는 건데. 이거를,
아니, 여기 보세요. 작은 부분 하나.
이거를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주면은 됩니다.
아, 진짜. 아, 배꼽발이.
배꼽발이가 뭐죠?
<laughs> 아니, 배꼽발이 알잖아요.
아니, 되게 안 접히네. 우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다들 접으셨나요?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제 얘를 이렇게 고개 숙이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고개 숙이도록.
음, 여기 이렇게.
어, 어, 노, 노란색이 보이는데. 오, 됐다, 오, 됐다, 오, 됐다. 아우, 노란색이 보이네. 네, 또.
자, 이제 이렇게 하면은
네.
그 다음에 여기 위도 살짝 접어주고
아니, 진짜.
이만큼만, 이만큼.
아니, 진짜.
여기, 여기 이렇게 접었죠?
아, 진짜.
이제부터는 쉬울 수 있어요.
아, 진짜 여기 튀어나왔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짜증나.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거를 다 펼쳐주세요.
그래도 튀어나오잖아요. 네? 언제 다 펼쳐지라고요?
네, 그 다음에 얘를 세워주세요. 얘 고정이 잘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펴고 세우면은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제 책꽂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맞죠?
어? 나는 왜 고정이 안 되지?
이거 고정 잘 되죠?
나. 아, 이제 받침대를 여기에다가 해주고, 그 다음 여기에 책을 꽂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가 이렇게 펼쳐져서 이렇게 받침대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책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놔두면은 완성입니다. 오늘 세트는 이거 책꽂이, 예, 책 잘 읽으라고 이렇게 만든 건데 보이시죠?
네, 근데요.
이렇게.
좀, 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